음, 어둠 속을 헤매던 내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오신 주, 세상 모두 내게 등을 돌려도 주님의 손길은 나를 감싸네. 주님이 계셨기에 버틸 수 있었죠. 눈물 속에서도 주를 노래해요. 넘어진 나를 다시 일으킨 그 사랑, 그 은혜로 살아가요. 아무도 몰랐던 깊은 상처를 주님만은 조용히 안아주셨죠. 말없이 나를 기다리시며 눈물로 내 이름을 부르셨죠. 주님이 계셨기에.
늘 생각하는 거지만 장로님들이 교회 안에, 그리고 장로님들이 섬기시는 교회 안에서 역할을 주신다는 텐데 너의 일들을 이렇게 감당하는 것 결코 쉽지 않은 일임에도 누군가의 헌신과 봉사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이렇게 맡아가지고 열심히 또 충성스럽게 잘 감당해 주시기에 경남의 장로회가 은혜롭게 잘 흘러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교회는 음, 설교하기 앞서 항상 이렇게 서로를 축복하면서 설교를 시작하는데요. 음, 많은 축복의 말들이 있지만 저는 늘 은혜와 평강을 비는 그런 축복의 인사말을 날마다 성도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성도님들에게 먼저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축복을 하면 성도님들이 아멘 이렇게 받아들이시고 동일하게 저에게도 은혜와 평강이 목사님에게 이렇게 축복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제가 아멘을 하면 옆에 계시는 성도님들과 함께 인사를 나누게 되어지는데 어, 많은 인사가 있지만 왜 은혜와 평강을 비는 인사를 하느냐. 어, 은혜는 우리의 신앙의 출발점과 같게 되어지고 또 평강은 우리의 신앙의 종착역과 같기 때문에 다른 많은 인사말들보다 이 은혜와 평강을 비는 인사가 그 어떤 인사보다도 어, 좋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들어서 늘 그런 인사를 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은혜와 평강을 비는 그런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장로님들에게, 은혜와 평강의 장로님들에게 이렇게 축복을 하면 장로들 아멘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고, 동일하게 저에게도 축복해 주시고 옆에 계시는 장로님들과 축복하는 그런 인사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은혜와 평강의 장로님들에게. 아멘. 옆에 장로님. <laughs> 우리 장로님들 하십니까? <laughs> 아, 한 목적성이라 이런 말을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 목적에 부합하는 성질, 어, 부분적인 그런 요소들이 전체의 목적에 맞게 잘 어우러져 기능하는 그런 상태, 이걸 한 목적성이라 이렇게 말하는데, 어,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쓰레기는 어디에? 어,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그냥 밖에 굴러다니면 지저분하게 보이지만 쓰레기가 쓰레기통 안에 있는 걸 보고 사람들은 지저분하다고 얘기를 하지 않죠. 왜냐하면 쓰레기가 있어야 할 곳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침이라는 것은 아주 우리에게 유용하죠. 어, 음식물을 소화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지만 그 침이 입 안에 고여있지 아니하고 입 밖으로 흘러나온다. 그러면 사람들이 보기엔 눈살을 찌푸리는 그런 모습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침은 입 속에 있어야만이 자기의 자리인 것이고 자기의 기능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모든 물건들은 다 자기에게 정해져 있는 곳이 있고 있어야 할 곳에 있어야만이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있을 곳을 벗어나게 되어지면 더럽거나 무질서하고 그러면 사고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사람도 자기 자리를 벗어난다거나 잘못된 자리에 가 있으면 큰 말썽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을 다양하게 정의할 수 있겠지만 꼭 화려하게, 화려하게 옷을 입고 화장을 하고 비싼 옷을 입어야만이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작업복을 입고 손에 기름을 묻혀가면서 때로 자동차 밑에 들어가서 일하는 카센터 사장님의 모습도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앞치마를 두르고 고무장갑을 끼고 조리대 앞에 서 있는 주방장의 모습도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고, 뙤약볕에 그을린 그 얼굴로 구슬땀을 흘리면서 건축 현장에서 일하는 노동자의 모습도 아름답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겉으로 보기에는 그들의 모습이 아름답지 않음에도 사람들은 아름답다라고 평가를 할까? 그 사람들이 자기가 있어야 할 자리에서 자기가 있어야 할 일, 아, 해야 될 일들을 신실하게 감당하기 때문에 그, 그 모습이 아름답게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히브리인들의 사고에 아름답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개념일까? 바로 이 한 목적성을 이루는 것을 아름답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존재 목적에 어울리는 것, 이걸 아름답다고 생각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실 때마다 항상 하셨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좋았더라. 이런 평가를 하게 되어지는데 이걸 히브리어로 토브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바로 그 토브, 그것이 바로 내면적인 아름다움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름답다라고 평가하시는 이유는 물론 그 겉모습이 아름다운 것도 있었겠지만 그들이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야 될 역할들을 감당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앞에 말씀들을 살펴보면 이스라엘이 이동할 때 행진하는 순서를 말씀하고 있는 그런 본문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맨 앞에 언약궤가 자리를 하고 그 다음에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선두에 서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성막의 기구를 맨 게르손, 므라리 자손이 그 사이에 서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루벤과 시므온, 갓 지파가 두 번째 진열을 맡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성막의 기구를 맡은 고핫 자손이 그 뒤를 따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가, 또 단, 아셀, 납달리 지파가 자신의 진을 구성하며 행진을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이, 오늘 제목이 우리는 그럼 어느 자리에 서야 될까? 이런 제목입니다. 저와 같은 목회자나 또 나름대로 교회 안에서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장로님들은 과연 어느 자리에 서야 될까? 유다, 잇사갈, 스불론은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예언한 대로 가장 숫자가 많은 그런 지파를 형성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디에 서게 되어지는 것이죠? 맨 선두에 서게 되어집니다. 군대를 다 갔다 오셨기 때문에 선두에 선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앞에 오는 대적들을 물리쳐야 하는 것이고 모든 것들로부터 이 진을 보호해야 될 책임이 선두에 있는 지파가 감당해야 될 일입니다. 누구보다도 먼저 그 어려움들을 극복해야 하는 자리가 바로 선두의 지파가 있는 자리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진은 루벤, 시므온, 갓 지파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어지는데 이 두, 어, 이 두 번째 진영의 앞뒤로 보게 되어지면 성막의 기구를 맨 레위 지파가 자리하게 되어지죠. 이들은 성막과 성물을 운반하는 그 사람들 사이에 끼어서 유사시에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이 성막의 물건들을 보존하는 그런 책임을 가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는 앞의 진열과 뒤의 진열, 여기 중간에 연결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단, 아셀, 납달리 지파는 맨 후미에 서가지고 사람들이 낙오되지 않도록, 처지지 않도록 뒤에서 함께 힘을 합쳐 나아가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게 되어집니다. 맨 선두에 선다라고 하는 것도 힘든 일이지만 맨 후미에서 그 대열을 이끌어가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입니다. 이제 물어보겠습니다. 저 같은 목회자나 우리 지도자 같은 장로님들 같은 경우는 저 위치에서 어디에 서야 할까? 어디에 서야 하겠습니까? 예전에는 당연히 목회자니까 맨 선두에 서야 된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장로님들도 선두에 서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예전에는 카리스마 목회가 먹혔던 그런 시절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 아마 아무도 따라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느 자리에 서야 될까? 이 질문의 대답은 어느 자리에라도 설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목회자이기 때문에, 내가 장로이기 때문에 맨 앞에 선두에만 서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고, 어느 자리에서든지 내가 필요한 곳이라고 하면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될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맨 앞장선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보다도 앞장서고 갈 길을 제시하고 방향을 알려주는 그런 모든 일들, 그리고 신앙생활에 모범이 되어야 하는 그런 일들, 그것이 바로 맨 선두에 서야 될 사람들이 가져야 할 그런 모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중앙은 어떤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서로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또 믿음이 강한 사람과 믿음이 약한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신앙생활이 오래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제가 신앙생활을 출발한 초신자들도 있을 수 있고, 그 교회에 토박이들이 있는가 하면 외부에서 유입되어지는 그런 성도들도 있기 마련입니다. 교회 안의 갈등들을 보면 이러한 갈등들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하는 것이죠. 좀 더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크게 품, 품어 안고 살아가면 그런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을 텐데, 사람과 사람이 함께 더불어 살아가다 보니까 그런 문제들은 어느 교회나 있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저나 장로님들이 해야 되는 역할이 뭐냐? 그 모든 틀어진 관계들을 중간에서 잘, 어, 이어주는 그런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또 맨 뒤에는 격려하고 낙오된 사람들을 이끌고 가는 역할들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목사로서 장로로서 해야 될 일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모두가 다 신앙생활을 잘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낙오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시험에 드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죠. 그러다가 교회를 떠나는 그런 모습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도자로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역할들이 뭐냐? 신앙이 지치고 자꾸 뒤처지고 주저앉는 그 모든 사람들을 함께 격려하며 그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하는 것이죠. 성경에서의 아름다움은 뭐라고요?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한 목적성을 이루고 살아가는 것. 다시 말하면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있는 것, 내가 감당해야 될 그 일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아름다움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저나 우리 장로님들이 가져야 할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선두, 중앙, 후미를 가리지 않고 내가 해야 될 일들이 있다라고 하면 어디라도 설 수 있는 그런 마음들, 때로는 모든 사람들을 앞장서서 이끌어가는 그런 역할들도 해야 되겠지만 때로는 가장 뒤에서 사람들을 격려하고 세워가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역할이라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들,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있는 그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좋았다 이렇게 평가한 것처럼 우리 장로님들이 장로님들이 섬기는 교회에서 있어야 될 그 자리에서 있어야 될 그 역할들을 잘 감당하시게 되어지면 아름답다라는 평가를 얻게 되어질 것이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좋다, 참 잘했다 이런 평가를 얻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있어야 할 곳에 마땅히 있어야 하고 해야 할 일을 마땅히 해야 하고, 선두든지 중앙이든지 후미에서든지 내가 할 역할이 있다라고 하면 어느 자리에든 설 수 있는 그런 장로님들이 되셔서 우리 장로님들로 말미암아 장로님들이 섬기는 그 교회가 날마다 부흥하며 성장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도자이기에 우리가 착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선두에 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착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있어야 할 곳에 있는 것, 해야 할 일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가장 아름다움이라 평가하시고 그것이 좋았다라고 그렇게 평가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선두든지 중앙이든지 후미에서든지 내가 할 역할이 있다면 신실히 그 자리에서 마땅히 할 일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나로 말미암아 교회가 부흥하고 성도들이 믿음 안에 든든히 서가는 그런 역사들을 우리의 눈으로 날마다 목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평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주어진 역할들을 감당함으로 아름답다, 좋다 이런 평가를 얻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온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삶의 자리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세상 끝에서도 죽음 앞에서도 나는 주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 품 안에서 모든 아픔은 영원한 평안으로 피어나네. 주님이 계셨기에 다시 웃어요. 상처뿐인 삶에 빛을 주셨어요. 눈물의 골짜기 지나왔지만 주님이 늘 나와 함께 하셨죠.